안녕하세요. 아침 삼 분 공감 가족 사랑의 날입니다. 계속되는 장맛비로 비 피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마음으로나마 피해민들께 위로를 드리면서 더 이상 피해가 없길 간절하게 바랍니다. 공감글 내용처럼 자기에게 맞는 옷을 입었을 때 편한 느낌을 가질 수 있듯이 자신이 입고 있는 옷을 인정하고 그 옷에서 즐거움을 찾는 사람, 더 나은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하고 세상에서 가장 완전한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가장 잘 사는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자신이 입고 있는 삶의 옷에서 가장 완전하고 멋진 오늘이 되시길 응원할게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자기 옷을 입어야 편한 것입니다. 자기 옷이 있습니다. 은행나무는 노란 은행잎이, 단풍나무는 빨강 단풍잎이 가장 자기에게 잘 어울리며 몸에 딱 맞는 옷입니다. 사철 푸른 솔잎이 단풍나무에 달려있다면 푸르름을 자랑하는 솔잎일지라도 자기 몸에 맞지 않는 옷입니다. 사람에게 입혀진 옷은 그 사람이 타고난 분복인 것입니다. 자기 옷을 입어야 편한 것입니다. 인생이라면 더 나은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. 그러나 만약 보이는 체구만이 가장 좋은 옷이라고 한다면 우리 인생은 한 시대에 한 사람을 빼고 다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가장 잘 사는 삶은 자기 옷을 인정하고 그 옷에서 즐거움을 찾는 사람일 것입니다. 단풍나무는 단풍나무의 삶일 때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. 단풍나무가 생각할 때 사철 푸른 소나무가 좋다 하여 소나무가 되려 애를 쓴다면 자기 신세만 한탄하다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아름다운 단풍잎도 내지 못하는 불행한 삶이 될 것입니다.
단풍나무라는 것을 인정하세요. 그리고 더 아름다운 붉은 단풍잎을 만들어낸다면 세상에서 가장 완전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. 글, 구성, 윤정근, 낭송, 이온겸.